안녕하세요, 한선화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빠의 낙지볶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음,
무슨 맛이에요, 근데?
낙지 볶음맛.
낙지볶음 맛이 제가 몰라서 그래요.
낙지 볶음맛이야.
매운맛이에요?
음,
유준아, 그거 정리해. 엄마 들어간다.
매운가요? 많이 매워요?
야, 너 엄마 핸드폰
맵고.
네.
자, 먹어봐.
예?
먹어봐.
제가요?
응?
제가
아빠는 침을 못 줘.
한번. 에, 에.
그냥 바로 뱉어도 돼. 알았어?
주지 마. 그렇게 매운 거.
아니야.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잠깐만, 나 물 좀 준비해놔서.
있어.
아니, 그럼 주세요, 이거. 유준아, 이 물 먹어도 되니? 안 돼? 왜 형아 매운 거 먹었는데?
이거 먹어, 이거면 돼. 물 먹고.
알았습니다.
응? 먹어봐. 너 입에 넣자마자
오씨.
어마어마하지? 이거는 좀 덜 매운 거야, 형이야.
맛있다.
아빠보다. 형한테 물어봐.
아니, 그냥 맵기만 해. 맛있긴 한데 맵기만 해. 이거 무슨 말이야? 또 먹고 싶다. <laughs>
안 돼.
왜요? 낙지볶음 맛있겠다. 나 머리 먹고 싶은데, 머리? 아빠 소스는 좀 밥에다가 발려주면 안 될까요? 저는
자, 밥이랑.
밥. 맵다.
야, 거기다 사탕을 먹으면.
맛있다.
맛있는데
저 물 좀 때리러 가게요.
너 핸드폰 내려놔 이제.
안 돼. 저 물 좀 따르러 가겠습니다. 너무 매워.
쟤는 무슨 영상을 찍는 거야? 뭐 쟤 뭐 하는 거야?
자자자. 시원하죠? 자자자. 어떻게 더 넣어야 되나? 응.
너 엄마 핸드폰 주라 그랬다.
아니, 나
너 와우배송으로 오는 거야?
내일 새벽에 올게.
영상 다 찍으면 좋지.
이거 내일 좀 비빔 먹을래?
벌레 같은 게 날라다니네.
덜어먹게?
그대로 그냥 뚜껑 덮어놔.
남겨야겠네.
네, 어머야.
아니 다 먹으려면 먹고.
죄송합니다. 얼굴도 별로. 낙지볶음만 보자.
내일 이거 먹으면은 너 다른 거 안 먹을 거잖아.
아빠, 저 낙지볶음 주세요. 밥이랑.
밥을 지금 소스에 다 버무려 버렸는데.
유진아, 일로 와.
아빠? 그나마 하얀 거 있으면 좀 주세요. 그나마 하얀 밥 있습니다.
그래, 하얀 밥 있어. 야, 하얀 밥이야.
밥.
그래, 뭘 밥.
맵다.
이거 낙지볶음의 맛에 눈을 떴어.
갑자기 오줌 마려냐.
오늘 밤에 오줌 싸는 거 아니냐? 물 많이 먹어가지고.
놀리는 건가? 아, 맵다. 낙지볶음 맛있겠다, 진짜. 진짜 너무 맛있어. 제가 몇 번째로 먹는 거죠, 지금?
처음. 네가 낙지볶음을 먹어본 적 있냐?
맛있겠다.
처음이지.
밥만. 하, 맛있어.
자, 밥 일단 밥 주고 낙지를 한 마리를 이렇게 해서 아,
그냥 밥만 좀 한 마리만. 오독오독 씹히는 맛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안 줄 거야.
네?
이제 안 줄 거라고.
나 먹고 싶다.
두 번만 더,
너 그만 먹어라, 진짜.
두 번만 더 줄게. 자,
아빠 기회를 줍니다.
자.
어?
낙지는 좀 큰 걸로 줄게. 밥 씹지 마. 좀 기다려. 꼭꼭 씹어.
네가 불 켜 그럼.
나 꼴딱꼴딱 생기는 거 아니냐, 선우야? 먹다 말고?
씹고 어느 정도 씹고 삼켜요.
이제 마지막이야. 진짜. 자.
벌써요? 맛있다.
이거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학대한다고 할 수도 있겠다. 매운 거. 당신은 이거 먹고 싶으면 내가 따로 해줄게. 이거는 그냥 내일은 순대볶음을 먹도록 해.
아, 얘 땀.
매우니까.
아유, 근데 제가 너무
너 배 아플 수도 있어. 너무 매워서.
시카야.
그러면 안 돼요. 저 치카하겠습니다.